안녕하세요. 스티브잡티입니다. 오늘은 part 십이 민원 처리 상담 챗봇에 대해서 알아볼까 합니다. 어, 우리가 민원 처리하면은 콜센터를 생각을 많이 하실 거예요. 그래서 콜센터에다가 어, 제가 카드를 분실했다. 그러면 카드 분실 신고를 하거나 또는 대리운전을 이제 부를 때, 그런데 통화 중이에요. 그리고 어, 에이알에스 서비스를 이용해서 뭐 몇 번을 눌러라, 샵 버튼을 누르고, 네, 버튼을 누르고, 근데 이렇게 일련의 과정을 다 거쳤는데 통화 중입니다. 또는 기다리라고 해요. 아, 그런데 다시 이제 기다리다가 아, 다시 해야 되겠다. 그러면 이 일련의 작업들을 또 다시 해야 됩니다. 그러다가 또 통화 중이다. 그러면 이제, 어, 화가 치밀 대로 치밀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아, 인공지능 챗봇에게 하면은 어차피 똑같은 민원이다 그랬을 경우에는요, 제가 그 민원에 대한 어떤 글들을 남기면 되잖아요. 근데 그걸 홈페이지를 접속한다? 아, 그러려면 다시 또 홈페이지 피씨를 켜야 되고, 아니면 스마트폰으로 접속을 했는데 피씨 기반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글자가 너무 작고, 뭐 이런 것들이 너무 불편한 거죠. 어, 그리고 행정 서비스 같은 민원을 음, 음, 올린다거나 또는 스마트폰을 분실했을 때, 예, 그런 것들을 전화상으로 뭐 한다는 것이 그 받는 입장에서도, 어, 일단 좀, 어, 본인이 뭐 지갑을, 월렛을 잃어버리거나 카드를 잃어버렸는데 화가 난 상태에서, 어, 전화를 하기 때문에 그 콜센터 직원들의 약간의 좀 그 스트레스 강도가 굉장히 높다고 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어떻게 하면, 어, 챗봇을 통해서 해결할 수 있을까, 그런 것들을 고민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코로나에서 사람들이, 어, 그 본인이 지금 접촉자인지 비접촉자인지 그런 것들을 잘 모르잖아요. 그래서 콜센터 직원이 그 예를 들어서 이제 삼천 몇 명한테 콜을 해서, 어, 지금 접촉 대상이니까 접촉자로 분류되었으니까, 아, 아무데도 가, 가시면 안 됩니다 라는 말을 이제 했어요. 그러면 그 삼천 몇 명을 전화를 하기 위해서 몇 명이 해야 됩니까? 뭐 예를, 예를 들어서 열 명이 한다면 열 명이 일 분씩만 할애를 하-, 해도 삼천 명이니까 삼백 분이 필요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 이 시간 동안에 그들이 또 다른 곳을 돌아다녀, 돌아다닐 수 있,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것을 인공지능한테 맡겨서 한꺼번에 콜센터에다가, 콜센터가 아, 필요하지 않고 한꺼번에 콜을 해서 그 사람들이 일단, 예, 정지해서, 어, 코로나를 확산하는데 방지를 했다는 결과가 있었습니다. 네, 그게 이제 네이버 콜센터에서 만든 인공지능, 어, 콜을 이용한 건데요. 예, 이런 것처럼, 아, 우리가 이제 카카오톡으로도 충분히, 아, 뭐 문자를 보낸다거나 카톡을 보낸다거나 그런 것들을 할 수가 있을 거예요. 물론 이제 카톡을 안 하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이제 콜은 또 필요할 거고요. 그래서 예, 이런 부분들을 만들어서 요즘에는 이제 큐알코드로도 지금 그 사람들이 어떤 도서관이나 이런 데 들어갔을 때 큐알코드로 체크를 하긴 합니다. 근데 그게 이제 카카오톡에 있는 또 모듈을 이용해서, 어, 그 사람이 어디 지피에스를 통해서 어디에 있는지 이런 것들도 체크를 할 수가 있고요. 우리가 서울특별시에서는 상수도 사업본부에서 아리수를 이제 홍보하는 네, 이러한, 어, 채팅 서비스도 이렇게 만들어서, 아, 지금 아리와 뭐 이렇게, 어, 민원 챗봇, 예, 이런 것들을 요금 관련 조회다, 뭐 요금 계산이 좀 문제가 있다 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이제 해결할 수가 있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가전제품 고장신고 상담 챗봇 기획에서는 응답수 민원 통계 분석을 예를 들어서 보시면은 이천십칠 년부터 계속해서 민원 접수 현황은 늘어나고 있죠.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천십칠 년도에서부터 이천십구 년도까지 지금 이천이십 년도에 계속 이렇게 증가를 하고 있죠. 네, 그래서 신청 방법별 통계를 보면은, 어, 우리가 이제 홈페이지가 지금 증가, 아, 이천십칠 년도에는 삼만 사천 건에서 칠만 육천 건, 그 다음에 오만 오천 건으로 올라갔다가 약간 좀 내려갔고요. 전화는 거의 비슷하고요. 그 다음 문자, 아, 그렇고요. 그 다음에 네, 모바일 앱 쪽이 예, 계속해서 이천십칠 년, 이천십팔 년, 이천십구 년 상태로 계속 올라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어, 전화, 문자, 모바일 앱, 뭐, 예, 굉장히 이렇게 비슷비슷하게 이렇게 가고 있죠. 그래서, 어, 문자하고 모바일 앱은, 앱과 전화상으로 하는 민원 신고가 가장 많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가지고, 어, 이런 것들이 인공지능 챗봇으로 만약에 대체가 된다면 앞으로는 이제 모바일 앱 쪽으로 이제 많이 될 텐데, 지금 인공지능 챗봇과 관련된 것들은 아예 없잖아요. 그러니까 어, 신청 방법을 봤을 때 챗봇을 만들어 놓으면 아마 이런 것들이 다 통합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어, 분야별 통계를 보면은, 어, 지금 현재 교통과 관련된 민원이 가장 많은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환경 안전과 관련된, 예, 것이 두 번째로 높고, 나머지들은 예, 일반적으로, 아, 그렇고요. 그래서 교통과 관련된 이런 민원은 지금 시급하다고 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가장 민원이 많이 생기는 부분이 자, 이런 거니까 이런 것들은 실시간으로 빨리빨리 해결을 해줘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어, 싱크홀 같은 그런, 어, 도로의 치명적인 부분들이라든지 블랙아이스 같은 겨울철에 그 아이스, 그러니까, 어, 뭐 이렇게 빙판이 생기는 부분들 있죠. 예, 그런 것들은 어, 빨리 해결하지 않으면, 예, 굉장히 큰 사망사고나 사건으로 그 번질 위험이 있으니까, 예, 이런 것들을, 어, 좀 빠르게 해결할 수 있는 게 바로 인공지능과 관련된, 예, 부분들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서울시 자치구별 통계를 또 이렇게 부분적으로 볼 수가 있고요. 어, 전체적으로 이제, 어, 지금 현재 이천십칠 년부터 팔만 건, 구만 칠천 건, 십이만 건. 그러니까, 어, 지금 민원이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는 도시가 될 수가 있고요. 뭐 그런데 다른 도시들도 민원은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습니다. 어, 여기 강북구도 그렇고요. 강서구도 계속 늘어나는 추세, 관악구도 계속 늘어나는 추세. 어떻게 이렇게 민원들이 계속 늘어날까? 그리고 어떤 특정한 도시에서 더 많은 민원들이 일어날까? 이런 것들에 대해서 데이터로, 어, 보면은, 어, 그것들을 해결해주지 않으면 그쪽에서는 이제 그 사람들의 민원들이 폭발하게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민원을 담당하는 부서에서는 엄청난 스트레스를 경험을 할 수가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이 어, 데이터로 나오면 그런 것들을 해소해서 요, 요 민원들이 아래로 이렇게 떨어지는, 네, 그런 것들을 만들어야 되겠죠. 예, 그게 바로 이제 어떻게 보면 인공지능이 해결해야 될 부분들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가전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고장신고를 어떻게 받나 하고 이제 찾아보니까 삼성전자 서비스에서는 챗봇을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어, 삼성전자입니다 해서 챗봇 상담 시작 버튼을 누르면 제가 이제 거기에다가, 어, 네, 지금 상태가 어떻다, 어, 어떤 거다 해서 촬영하고 음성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금 아까 이제 우리가 민원 신고를 보시면 거기에서, 어, 촬영이 되고 있는, 네, 부분들과 그 다음에 음성으로 이제 전화상으로 하는 부분들이 있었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동시에 이제 챗봇에서 다 할 수가 있, 있습니다. 그래서, 어, 촬영 모드가 있고 그 다음에 입력할 수 있는 모드가 있고 증상에 대해서 이야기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다 되니까 인공지능 챗봇이 예, 이렇게 삼성전자에서는, 어, 잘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챗봇 서비의 실행 화면을 보면은, 예, 이런 식으로, 어, 만약에 안내를 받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안내받기 해서, 예, 들어가서 챗봇을 통해서, 어, 센터를 찾고 뭐 지역명으로 찾을 건지 지하철역으로 찾을 건지 센터명으로 찾을 건지에 대해서 체크하면, 아, 지금 현재 나는 휴대폰에 문제가 있다, 공기청정기에 문제가 있, 있다, 프린터에 문제가 있다, 이런 것들을 쉽게 휴대폰상에서 할 수 있으니까 굉장히 쉽, 쉬운 서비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삼성전자가, 어, 어떻게, 어, 다른 어떤 전자 서비스보다 주식값이 계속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유가요, 인공지능을 빨리 도입한 거예요. 인공지능을 이제 플랫폼을 가지고 있거나 인공지능 플-, 그 서비스를 빨리 도입한 기업만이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이런 그 민원 서비스들을 빨리 대처하면 할수록 성공하는 기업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굉장히 주식값이 올라가고 있죠.
그래서 가전제품 관련 신고 데이터를 이제 수집을 한번 해보도록 할, 할게요. 그래서 삼성전자 서비스에서는 얼마나 많은 그 댓글들, 그러니까 어, 민원들이 있는지를 예, 파악을 해보니까 어, 삼성전자 서비스에 이제 그 민원 서비스 안에 들어가서 어, 에프 십이 키를 눌러서요. 오른쪽에 이제 개발자 도구 크롬 브라우저 기반입니다. 그래서 어, 얘는 어떤 이 string 값만 불러오면 되는 거죠. 예, 지금 현재 어, 어떤 민원이 올라오는지. 그래서 strong.list title, 네, 요거를 예, 가지고 이제 데이터를 수집하는 거예요. 그래서 RStudio를 열어서요. 어, 이 URL 주소는 이제 삼성전자 저 민원 서, 민원 예, 올라온 요 URL 주소를 가지고 옵니다. 그래서 page number가 일로 예, 가장 뒤로 이동하는 거예요. 자, 요게 조금 예, 여러분들이 반드시 아셔야 되는 게 페이지를 카운트하는데 물론 가운데에서부터도 할 수는 있지만 좀 번거롭죠. 그러니까 page number가 일이에요. 그러니까 일 페이지, 이 페이지, 삼 페이지, 사 페이지 해가지고 민원이 엄청나게 이제 페이지가 많잖아요. 그런데 거기에서 page number는 일이라고 돼 있는데 예, 요거를 카피해 가지고요. 이렇게 뒤에다가 올려놓습니다. page number는 한 다음에 일을 지워요. 예, 일을 지웁니다. 왜 지우냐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이렇게 돼 있는 건 카운트, counting을 코드로 할 거거든요. 예, 그렇게 해서 URL 주소를 넣습니다. 그래서 HTTR 패키지 기억나시나요? 네. Hypertext Transfer 어, R. 그래서 이 안에 들어있는 그 웹사이트와 접속하는 패키지이고요. rvest는 웹사이트를 통째로 긁어오는 패키지, 그 다음 string 문자열을 체크하는 패키지. 그래서 세 개의 패키지를 이제 install을 시키고요. 만약에 처음 하시는 분들은 install package에서 이 세 개의 패키지를 어, 설치를 하셔야 되고, 만약에 설치가 되신 분들은 이렇게 라이브러리만 가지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list 점 유알엘에다가 주소값을 집어넣고요. 그 다음에 어, 이 주소에서 예, 페이지를 갱신합니다. i 값을 주어 가지고요. 예, 그래서 게시물을 예, 목록을 가지고 오고요. 그 목록에서 어, 노드 값을 strong 점 list title 예, 여기 있는 요 값이 HTML 태그 안에 들어있는 패턴이니까 이 패턴을 가지고 옵니다. 그리고 이 reviews 안에 HTML 텍스트 문자열만 가지고 예, 들어옵니다. 그리고 어, 콘텐츠는 C 함수를 줘가지고요. 일 페이지에서부터 십 페이지까지 crawling을 하는 거죠. for문 돌려가지고요. 그래서 modify URL list 점 URL 그 다음에 list page equal 얼마 얼마 라고 되어 있는 이 부분들을 for문을 돌려서 돌립니다. 그러면 게시물이 read 점 에이치티엠엘로 들어오고요. 그리고 어, 게시물 링크를 추출하기 위해서 HTML 노드 안에 들어있는 strong 점 list title 안에 그 주소 값을, 아, 그 패턴 값을, 댓글들, 아, 그 값들을 링크에 저장하고 거기에서 문자만 HTML text 함수를 사용해서 문자만 추출해서 reviews에 넣고요. 그리고 만약에 예, 브레이크 문을 해서 만약에 더 이상 댓글이 없으면 네, 멈추는 겁니다. 그리고 컨텐츠 안에 C 함수를 써서 콘텐츠 안에 reviews를 계속 누적시키는 거죠. 그리고 프린트를 이제 찍어보면 이 안에 일 페이지, 이 페이지, 삼 페이지에서 쭉 페이지 수가 이제 for문을 돌아서 십 페이지까지 찍혀지게 되는 거겠죠. 그래서 콘텐츠를 출력을 해보면 다음과 같이 이러한 출력물이 나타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카메라에 뭐 이렇게, 이렇게 글자들이요. 그래서 삼성전자 민원 서비스의 분석 코드를 이제 분석을 해야 되니까 예, rpy 안에 sapply 그 안에 들어있는 데이터를 가지고 와야 되겠죠. 지금 현재 여기가 어, 문제가 좀 있는 것 같은데요. 지금 네, 이렇게 만들어진 그 컨텐츠 안에 들어있는 그 삼성전자 민원 서비스를 어, 코드 분석을 해보면 어, working set working directory의 rpy라는 폴더 안에 그 삼성 민원이라는 이름으로 제가 sapply 컨텐츠 안에 들어가서 명사만 추출해서 넣었습니다. 그리고 삼성 민원을 찍어보면 이제 데이터가 쭉 명사들만 나오겠죠. 그래서 서른 개만 일단 뽑아보면 서른 개와 관련된 앞에 어떤 민원이 많이 나왔는지 데이터가 나올 거예요. 그래서 그 중에서 이제 한글 영어 외에는 이제 삭제하는 그 코드를 그 string replace all이라는 함수를 써서 지우고요. gsub 함수, 이게 데이터 정제하는 거죠. 데이터를 아, 불필요한 것들을 이제 지우는 겁니다. 삭제, 공백 같은 거 예, 제거하고요. 방법, 아나요, 세, 동작, 보고 알려주세요, 세, 뭐 플러스, 하지, 사용, 뭐 이런 말들이 지금 많이 들어온 겁니다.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 불필요한 어떤 stop word를 지우도록 하는 것이 이제 데이터 정제를 한 거고요. 그리고 어, 여기서 필터링을 하죠. 그래서 두 글자 이상인 것만 일단 필터링을 하고요. 그리고 그 안에 삼성민원 투 점 티엑스티 파일로 저장을 하고요. 얘를 read 점 테이블로 이제 공백을 전체적으로 이제 삭제된 공백들을 전부 다 무시하고 어, 데이터를 다시 불러냅니다. 불러낸 거를 레브라는 이름으로 어, 올려놓았고요. 예, 여기 전체적인 개수가 몇 개인지 체크를 하고 그 다음에 테이블 함수를 사용해서 sort를 시키는 겁니다.
그리고 전체 그 sort를 해서 지금 현재 어떤 단어가 가장 많이 나오는지, 뭐 열 개가 나왔는지, 예, 어떤 단어는 뭐 세 개가 나왔는지, 어떤 단어는 네, 다섯 개가 나왔는지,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어, 데이터들을 이렇게 넣습니다. 그리고 head sort에서 예, 십, 열 개만 뽑아요. 그래서 decreasing 내림차순으로 열 개를 뽑으면 다음과 같이 예, 결과물이 이렇게 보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김치가 열네 개, 그러니까 김치하고 김치냉장고하고 네, 김치에 대한 지금 민원이 어, 많이 올라오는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키보드에 대한 민원도 있고요. 그 다음 버튼, 뭐 디스플레이, 무선, 어, 숙성이 좀 안 되는 건지 잘 되는 건지 숙성과 관련된 것들, 그 다음에 실행이 뭐가 안 되는 거, 뭐 유선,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가장 먼저 처리를 해주는 거죠. 그러니까 sort가 가장 먼저 올라온다는 것은 그만큼 민원이 많다는 것은 이 부분들에 대해서 고장률이 지금 있다는 거니까 이 부분들을 이제 빨리빨리 민원에 대한 데이터들을 모아서 어, 그것들이 왜 발생됐는지에 대해서 빨리 처리를 해서 인공지능에게 학습을 시켜놓으면 사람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어, 질문이 왔을 때 아주 쉽게 어, 처리를 할 수가 있을 겁니다. 제가 이제 예, 이 소스를 R 소스 코드를 한번 실행을 시켜 볼게요. 자, 이렇게 http rbest string r 라이브러리 예, 이렇게 실행을 시키고요. list 유알엘에 URL 주소를 뽑고 게시물 목록 가지고 오고요. 아, 에러 났네요. 에러가 아, 에러가 났습니다. 네, i 객체를 찾을 수 없다. 자, 여기에서 자, 여기서는 제가 지금 게시판에 그 삼성 페이지에 맨 뒤에 예, 여기에 있는 값을 제가 i 값을 이제 주어서 for문을 돌릴 거거든요. 근데 지금 제가 아, for문을 안 돌리고 URL 주소를 테스트 겸 하는데 i 값은 나중에 주고요. 제가 일 페이지, 일 페이지만 일단 가지고 올 수 있는지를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가지고 왔고요. 그 다음에 URL 주소를 예, 넣었고요. read 에이치티엠엘에 넣었던 HTML 태그가 전부 다, 다 이렇게 불러와지는 걸 볼 수가 있죠. 그 다음에 HTML 노드에 예, string에 st 가지고 왔고요. 링크를 하니까 네, 이런 식으로 지금 데이터를 한 페이지를 열 개를 가지고 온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일단 테스트를 해서요. 돌려본 다음에 reviews에서 HTML 텍스트만, 그러니까 문자만 가지고 오겠다. 그리고 reviews를 찍어 볼게요. 네, reviews를 찍어보면 네, 이런 식으로 어, 지금 SmartThings로 어떤 것을 가지고 올까, 홈미니 음악 캡슐과 연결한 방법 알려주세요. 이렇게 돼 있는데 지금 제가 이 소스 코드를 보여드리는 이유는요. 제가 이 책을 쓴 시점하고 그 다음에 어, 이걸 영상을 녹음하는 시점이 계속 이제 뭐 차이가 뭐 한 달 정도 차이가 되면 또 민원이 이렇게 올라오거든요. 그러니까 이 민원 데이터하고 제가 책 쓴 데이터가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저는 책에서는 결과물이 이렇게 나왔는데 왜 이게 결과물이 달라지느냐 이렇게 저한테 민원이 들어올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음, 아, 이 민원은 계속해서 올라오는 거니까 실시간으로 올라오니까 책에 있는 민원에 있는 데이터는 아, 제가 쓰는 시점에 있는 최고 높았던 민원이고 김치냉장고, 뭐 김치가 관련된 거. 근데 지금은 예, 다르다, 달라졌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컨텐츠 C, C 함수를 이용해서 컨텐츠를 만들고요. 이렇게 for문을 돌리는 겁니다. for i, 일은 i는 일부터 십까지. 그래서 뒤에 i 값이 계속해서 변화, 변화되는 거죠. 그래서 for문 돌려서 read 에이치티엠엘 이건 똑같아요. 게시물 링크 걸고, 자, 똑같고 if link, 야, 이건 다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for문 돌리면 네, 이런 식으로 예, 지금 현재 예, 링크에 데, 들어가 있는 네, 에이치티엠엘 노드 값에 들어가 있는 이 값들이 지금 계속해서 보이고 있죠. 자, 결과 저장해서 콘텐츠를 예, 뿌려보니까 예, 백 개의 데이터가 아, 들어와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일 페이지, 한 페이지에서 열 개씩이니까 백 페이지 맞죠? 예, 백 개, 열 페이지, 백 개. 예. 그 다음에 얘를 이제 어, 데이터를 분석하기 위해서 예, 넣고, 그 다음에 sapply 했더니 콘텐츠가 extract none을 찾을 수 없다. 아, extract none이라는 거는 코엔엘피 패키지를 불러내질 않아서 그래요. 아, 여기에 코엔엘피가 없네요. 아, li. 어, 책에는 아마 코엔엘피가 없을 텐데 어차피 책을 구매하신 분들이나 영상을 보신 분들은 이 안에 코드, 소스 코드는 잘 돌아가니까 코엔엘피 패키지, 이거는 한글 형태소 분석하는 패키지거든요. 그래서 extract none이 예, 실행이 되려면 코엔엘피를 실행을 시켜야 되겠죠. 코엔엘피 이렇게 실행시키시고요. 예, 그래서 어, 됐고 일단 사전을 설치 안 하겠습니다. 일단 예, 제가 어떻게 돌아가는지만 일단 볼 거니까 예, none 해서 네, 이렇게 돌리면 이제 요 빨간색 버튼이 이렇게 만들어진다는 거는 예, 계속해서 뭔가 돌, 돌고 있다는 소리예요. 그래서 삼성 민원을 예, 보니까 네, 명사들만 이렇게 추출해서 지금 나왔죠. 예, 그 다음에 헤드 뭐 서른 개 한번 뽑아보고 그랬더니 이제 홈미, 음악, 캡슐 뭐 이런 말들이 나왔어요. 씨데이터에 unlist 했고요. 제가 지금 이제 일단 컨, 한글 영문 외에는 예, 전부 다 특수문자 같은 것들을 삭제를 시키고요. 그 다음에 gsub 함수를 이용해서 데이터를 정제를 시키겠습니다. 방법이라는 글자 나왔으면 지워버리고 동작, 뭐 보관, 예, 알려주세요, 새, 플러스, 하지, 사용, 예, 싶어요, 새, 기능, 보기, 설정, 조작, 예, 다 지우겠습니다. 그래서 삼성 민원을 뽑아보니까 이제 이런 예, 다시 나왔죠. 그래서 천 개 중에서 지금 불필요한 문자들을 다 지워버리고 칠백육십구 개가 나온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칠백육십구 개요. 그 다음에 필터링을 이제 두 글자 이상, 한 글자는 다 지워야 되겠죠.
네, 그 다음에 삼성 민원을 다시 한번 찍어볼까요? 아, 사백팔십구 개. 그러니까 칠백육십구 개에서 사백팔십구 개, 대략 한 이백팔십 개 정도가 아, 사라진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얘를 다시 저장을 하고요. 예, 그 다음에 예, 얘를 다시 불러냅니다. 그, 그, 그 알이브이를 한번 볼까요? 알이브이를 찍어보면 네, 이런 식으로 사백구십 개가 쭉 명사들을 찍어 놓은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몇 개인지 뭐 이건 체크를 뭐 해도 사백구십 개 똑같죠. 네, 그 다음에 word count, word count 테이블 함수를 사용해서 네, 찍어보면 워드 카운트는 이런 거예요. 워드 카운트를 찍어보면 네, 이런 식으로 지금 몇 번 나왔는지, 안드로이드 홈이라는 게 이십 번 나왔고 어, 음악, 아, 음악이 이십 번 나왔어요. 그 다음에 에디터는 열 번 나왔고 이런 식으로 어, 어떤 게 안드로이드가 지금 사십 번 나왔어요. 자, 삼성에서 안드로이드와 관련된 민원이나 아, 이런 글들이 지금 많이 올라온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뭐 듣기가 뭐 안 되나 봐요. 하여튼 예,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많은 거 열 개만 한번 뽑아볼게요. 예, sort 시키니까 네, 오에스에 대한 문제점에 대해서 사십 개가 올라왔습니다. 안드로이드 사십 개, 듣기, 그 다음 버블, 연결, 음악, 자동, 홈미, SmartThings, 그 다음에 티비에 대한 문제점이 자, 다, 다르죠. 제 책에 있는 내용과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소스 코드를 이제 어, 뭐 교재에 있는 어, 거기 큐알코드, 큐알코드가 아니고 제 웹사이트 그, 따, 그 책에 있는 소스 예제를 다운받을 수 있는 주소가 책 안에 있으니까 그 안에 들어가시면 제가 수정된 이 소스 코드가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 소스 코드를 가지고 네, 실행을 하시면 예, 잘 나올 거라 생각이 들어요. 안 되시면 이제 게시판에 어, 댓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예, 수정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요거는 저장하고요. 자, 그럼 챗봇으로 예, 가겠습니다. 네, 다음과 같이 민원 처리 상담 챗봇을 만들었고요. 그 안에 이제 블럭을 김치냉장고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패턴 발화를 김치냉장고 소음이 발생해요. 김치냉장고, 김치냉장고에 문제가 생겼어요. 라고 이렇게 넣었어요. 그러면은 어 제가 이제 이렇게 김치냉장고에 대한 민원이 이제 김치와 관련된 글자들, 뭐 김치도 이제 넣어볼게요. 김치, 김치 문제 생겼어요. 네, 이렇게 하면은 이거 저장 반드시 눌러야 되고요. 그러면은 이제 김치 민원을 이렇게 보고 어 여기에서 어 김치냉장고 민원이 예, 아래에 대해서 선택하세요. 그래서 어 저는 이제 메뉴를 플러스를 눌러서요. 발열이 발생한다든지 소음이 지금 아, 김치냉장고에 소음이 나, 어, 서비스가 불량인 것 같아. 신선도가 저, 저하된 것 같은데요. 뭐 곰팡이가 있어 이, 어, 생겼어요. 뭐 이렇게 예, 지금 문제가 있다. 그러면은 이것들을 이렇게 학습을 시켜놓고요. 그리고 이제 하면 김치냉장고에 대한 민원은 이제 여기에서 이렇게 들어가는 거고, 이거를 이제 클릭하면은 발열 발생했을 때 그것도 블록을 추가해서 이제 발열 발생 소음 문제, 이게 할 일이 많다고 했어요. 제가 지금 이거를 링크를 시켜서 이 발생에 대한 문제점을 제가 해결할 수는 없는 거니까, 예, 인공지능 챗봇을 만들 때, 예, 발열 발생했는데 제가 어떻게 하라고 이걸, 어, 내용을 갖다 집어넣어야 되는데, 예, 이런 부분들은 이제, 어, 그런 서비스 센터에서 이럴, 이럴 때는 뭐 그냥 무조건 전문가를 찾아보세요. 이게 아니고, 예, 발열 발생할 때는 뭐 코드를 뭐 수화기를 뽑, 예, 코드를 뽑았다가 다시 꼈을 때 그래도 발, 발생했을 때는 어떤 어떤 문제점을 해결해라, 이런 것들 넣어야 되는데, 제가 <laughs> 이제 그런 냉장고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예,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이제 어찌어찌 해라 라는 어떤 그런 문제점들을, 예, 넣어야 될 겁니다. 그래서, 아, 김치냉장고 발열 발생, 발열 발생 블럭 추가, 소음 문제 블럭 추가, 서비스 불량 블럭 추가, 이런 식으로 블럭 추가를 계속해서 넣어서, 어, 해결을 하는 그런 챗봇을 만들어야 되겠죠. 그 다음에 봇 테스트를 한번, 예, 들어가 볼게요. 자, 여기다가 김치 냉장고가 뭔가 문제가 있어요. 어, 이렇게 넣었어요. 그랬더니, 예, 역시 김치 냉장고 민원에 대한, 예, 지금 글자가 떴죠. 민원 처리 위에 아래의 사항에 대해서 선택하세요. 그래서 지금 그 이, 이, 그 이하는 안 만들었기 때문에, 자, 이렇게 곰팡이 문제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지금 이렇게 쭉쭉 이제 요 메뉴 따라 나오고요. 그 뭐 그에 클릭하면은 이제 이것도, 어, 소음 문제에 대해서, 예, 내용이 나오고, 어, 어디 이제 영상을 이제 틀어준다든지 뭐 이런 것들을 링크시켜서 만들면 되겠죠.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단은, 예, 이런 식으로 그 민원 처리와 관련된, 네, 상담 챗봇을 만들어 보았는데, 가전제품뿐만이 아니고요. 어, 여러분들이 뭐 어떤, 어, 수학 문제에 대해서, 어, 수학과 관련된, 예, 민원 처리를 할 수도 있고, 영어와 관련된 민원 처리를 하면 뭐 선생님이라면 그 더, 전부 다, 다 민원으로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리-, 그리고 어떤 교육과 관련된 민원 처리를 할 수도 있고, 또는 이제 카드사 관련된 민원 처리, 또는 이제 여행과 관련된 민원 처리, 이런 것들에 대한 문제점들을 계속해서 똑같은 질문을 계속 받다 보면 그거에 대한 패턴이 생각, 예, 나옵니다. 그리고 그 질문에 대한 답변을 정확하고 명쾌하게 달아줘야 되고, 어, 또, 어, 상냥한 목소리를 해줘야 되는데, 이 인공지능 챗봇의 장점 중에 하나는 이 상냥한 목소리를요, 굳이 내지 않아도, 예, 정밀하게 이렇게 설명을 잘 달아놓으시면, 어, 오히려, 어, 도움을 많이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그걸 읽고 이제 그 대상을 찾아서 영상이나 또는 이제 음성 서비스도 가능하니까, 예, 그런 것들을 만들어 주시면 되겠죠. 요즘에는 그 음성 지원으로요, 어, 인공지능한테 학습을 시키면 아주 성우 목소리하고 똑같이, 예, 성, 자기가 원하는 성우에 따라서 음성으로 보이스톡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런 것들도 이제 잘 보시면, 어, 재미난 서비스를 만들 수가 있겠죠. 자, 일단 민원이 없는, 어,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해서, 어, 우리가 각자 노력하면 아주 좋은, 어, 시너지를 발휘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